있었다는 걸 알게 됐고 이 작업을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위원회 활동이 끝나고 나서 다행히 옆에 계신 소장님 계시지만 4.3 연구소에서 이러한 일들을 계속 이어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4.3 연구소 활동을 이어가다가 지금 계속 이제 20년 넘게 4.3 일을 계속 하고 있고 지금은 재단에서도 일을 하고 있는데 이 작업은 제가 이제 그 대학을 졸업하고 처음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인터뷰를 시작해서 꾸준하게 그 만났을 때마다 느꼈던, 그러니까 저희가 가서 질문을 하게 되면 처음에는 사건 중심으로, 그러니까 도대체 몇 명이 돌아가셨을지, 그 다음에 며칠에 돌아가셨는지, 누가 누가 그 돌아가셨는지 이런 사건 중심의 일들을 처음에 계속 물었었어요. 4.3이 진상규명이 워낙에 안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그에 대한 대답만 해주시거든요. 그런데 할머니들이 정작, 할아버지들이 정작 자기들이 이제 겪었던 그 이후의 삶이라든지 힘들었던 얘기들을 저희가 물어봐 주지 않기 때문에 그 얘기들을 하시지를 못했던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이런 작업을 계속 해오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다행히 4.3 연구소에서 4.3 생활사라는 이 작업을 계속 같이 참여하게 되면서 사건 중심이 아니고 정말 그 4.3을 겪었던 사람들, 그들의 생활을 이제 직접 들어가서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놓치고 있었던 부분, 그리고 말하지 못해서 알지 못했던 거, 이분들이 이제 말을 했는데 저희가 듣지 못했던 거, 이런 것들을 다 같이 좀 생각하면서 이 작업을 계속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허영선 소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제주 4.3 연구소가 그 이제 4.3 피해자 구술 채록이 가장 많이 소장되어 있고 가장 오랫동안 이제 수집 활동을 하신 기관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영화에서도 이제 테이프 같은 것들을 이렇게 찾아내는 그런 과정이 나오잖아요. 보면서 기관이 이렇게 그런 기록을 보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영화에 이제 많은 도움을 주시면서 참여하시면서 뭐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그리고 이제 감독님과 어떤 이야기를 주로 나누시면서 자료를 이렇게 고르셨는지 이런 거 좀 듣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네. 4.3연구소는 참 탄생 때부터 사람들에게 4.3이라는 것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4.3을 말할 수 없었던, 그러니까 제주도 말로 속소말하라는 그런 시간이 상당히 길었습니다. 거의 반세기를 그렇게 했거든요. 그 가운데서도 모든 전쟁이 그렇지만 4.3에서도 여성의 피해는 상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묻혀진 목소리가 바로 여성이에요. 근데 이 여성들의 목소리를 한번 한꺼번에 모아보면 정말 그 4.3의 전체상을, 그 공백의 역사를 다시 쓰는데 어떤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역사를 우리가 빈 공간을 여성의 목소리로 한번 채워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험한 세월을 살아온 그 여성들의 전체상을 한번 조명해보는 작업을 하면서 자료를 이렇게 계속 축적을 했습니다. 그런 자료를 축적을 한 것이 많은 그 분들에게 어떤 영감을 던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번에 지 감독님이 이제 제주도 오셨을 때 사삼과 여성 그 책에서도 상당히 많은 모티브를 얻었다. 그리고 그 책에 다 등장하시는 인물들입니다. 오늘 나오신 분들도. 그래서 우리가 4.3의 아카이브를 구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았고요. 그리고 저희들은 증언을 천인 증언, 그 다음에 천인의 4.3과 생활을 다 이게 채록한 그런 테이프 같은 것들을 다 소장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시대에, 그러니까 제1세대들의 목소리를 우리가 담아내는 작업을 한 거죠. 그 영상들은 어디 가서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 영상들을 저희들이 보관을 하고 있는데 보관에 상당히 어려운 점도 이게 있지만은 이번 그 지영 감독님 오셨을 때 감독님하고 이제 대화를 할 때 상당히 어려웠던 점이 있어요. 사실 저는 좀 꺼려했던 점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여성들은 자신의 목소리를 어떠한 부분까지는 드러내지만 말할 수 없는 말을 가슴에 이제 안고 삽니다. 그 어느 부분까지 말을 할 것인가, 그거를 꺼내내게 하는 것은 바로 누가 그분의 말을 듣느냐에 이제 꺼내게 하는 이 사람 인터뷰의 태도에 있거든요. 근데 정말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 어디에서 가슴을 쳤는지를 저는 그 지점을 함께 공유를 했으면 하는데요. 김은순 그 어머님이 그 한 표정, 그리고 그분이 정말 말할 수 없는 말을 그 자리에서 그대로 꺼내게 했는데요. 제가 처음에는 그분 꺼내기 너무 어렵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지 감독님께 제가 손을 들었던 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가까이서 아드님을 만나고, 그리고 이것은 하나의 역사고 이 역사를 당신의 그 어떤 말씀을 안 하셔도 좋다. 그러나 진짜 어떤 당신의 마음이라도 좀 여기에 담고 싶다. 이런 게 가까이 갔어요. 그래서 결국은 꺼내셨습니다. 약간. 거기에 저는 꼭 우리가 말을 다 했다고 해서 그게 우리한테 전달되는 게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이번 영화를 보면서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는 거. 그리고 그래서 지 감독님께 처음에 상당히 우려했는데 여기까지 오게 한 당신의 그 최선을 다한 집념, 그리고 같은 여성으로서 아주 조심스럽게 접근했던 그 마음에 경의를 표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 여성들의 전체적인 생활상과 그리고 말하기조차 어려웠던 부분을 꺼낸, 그야말로 물속에 수장되었던 목소리를 드디어 건져 올린 그런 영화 목소리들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좀 공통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는 것들이 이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꺼내도록 우리가 듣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김용렬 할머니께 연결해서 좀 여쭤볼게요. 그 할머니께서 이제 아까도 말씀을 하셔서 속 시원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근데 사실 그 제주 4.3 당시가 7살이셨거든요. 아까 영화에서도 나왔지만 굉장히 옛날 기억이고 이제 힘든 기억들이 많으신데 이거를 얼마 만에 이렇게 꺼내서 얘기를 해보신 건지가 좀 궁금했어요.
예. 딴 사람한테 그렇게 해보질 못했으다. 말을 어떻게 하면 어떤 옛날은 말을 못했으니까 동네에서도 친구 간에도 이웃끼리도 누가 나쁜지 누가 뭔지도 말도 어머니는 좀 말해도 아무 말도 하지 말라. 누가 나쁘고 옳은 거를 모르니까 어느새 와서 죽여본다 데리다. 그러나 말을 동네에서는 잘 못했수다. 그런 말 저런 말을 혼자서 막 그냥 속을 다 샀수다게. 옛날 얼마나 고생했는지 밥도 못 먹고 맨날 눈물로 여기서 이제는 수도물이 나지만은 그 사람 죽인들로 넘어가야 내 창에강 물을 길여다 밥을 해 먹어 마시. 견디 그래 가질 못하니까 무서워가지고 그 나무 보면 사람 그 도라맹이신 거 보이고 도채비 보이고 물에 늦은 가면 그냥 도채비만 보이는 거라 눈에. 도채비 뭔지 모르지. 예.
뭔가요?
도깨비. 그것이 파작파작 파작파작 날아가고 날아가고 돌 두 개 들렁으네 딱딱딱딱 먹었으면 그것이 어서진대. 경영내 물길래 가고 경험멍 살아왔다. 우리한테 말도 못하고 아버지가 심어가 보니까 아버지가 그 나무 허리 오래 하니까 이제 지금 저기 뭐면 팔적소 같은 데서 나무 허려 오랜 다 나오랜 젊은 사람들 22, 셋, 넷 다 갔었다. 그때 경연에 가난 돌아오질 않는 거라 마시. 갈적삼 입고 강은에 나 일행오마 잘 있으라 행 간 것이 안 오니까 맨날 어머니한테 말하면 어머니가 막 욕하고 그러면 나만 밖에 나강 올레만 앉아 올레 모르지양 밖에 문간에 강 앉아 막 울고 지금도 나 식구들 몰래 웁니다. 큰 생각해서 전쟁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이제까지도 그 한을 못 풀어가지고 이번 이 선생님들 만나가지고 한을 풀으니까 마음이 막 시원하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김용렬 할머니가 영화에서는 눈물을 보이지 않으셨는데 오늘 또 이 자리에서 또 힘든 얘기 또 <laughs> 하시면서 눈물을 보이시니까 이 영화의 제목이 이제 목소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많은 기억과 이런 것들이 많은 목소리로 우리한테 들려지는 그런 과정인 것 같은데 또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얘기를 또 추가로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플로어로 마이크를 좀 돌려서 질문을 좀 받아보고 중간중간 또 보태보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궁금하시거나 소감을 말씀하고 싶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은 마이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끝에. 예.
저는 40대 중반 남자고 영화랑은 상관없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일단은 전쟁이라는 것도 알겠고 4.3 사건이라는 말도 대학 다닐 때 들어봤는데 왜 죽은 남자들만 생각을 했을까라는 걸 오늘 이걸 보면서 처음 느꼈습니다. 그래서 앞에 계신 어르신한테 너무 죄송하고 미안하고 안 잊어버리겠습니다. 제가 죽을 때까지는 4.3 잊어버리지 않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제 목소리고요. 두 번째 목소리는 조금 제 얘기를 섞겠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6.25 중에 6.25 터졌을 때 뱃속에 계셨다고 하셨어요. 저희 아버지는 서울 출신이시고요. 한강다리가 끊어졌을 때 끊어진 다음날 새벽에 북한군이 안 볼 때 한강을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헤엄쳐서 겨우 넘어서 지금의 서울 흑석동에서 며칠간 숨어 있다가 저희 할머니 고향이 경기도 화성이신데요. 지금은 거기가 KTX가 뚫려서 터널이 있는 동네라고 제가 그렇게만 알고 있어요. 딱 한 번 가봤는데요, 살면서.
거기서 저희 아버지가 태어나셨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거기서 숨어 계셨거든요. 경기도 화성에 숨어 계셨는데 53년 가을에 몰래 수원 중앙시장이겠죠. 지금으로 치면. 거기에 가서 전쟁이 끝났다는 얘기를 처음 들었대요. 그 무슨 얘기냐면 50년 7월 달에 경기도 화성으로 숨어 들어가서 53년 가을이 될 때까지 전쟁이 있는지도 몰랐다는 거예요. 한 번도 북한군도 국군도 본 적이 없대요. 근데 왜 제주도는 이렇게 어려운 역사를 가졌을까요? 너무너무 궁금해서 말씀 한번 드려봅니다.
네, 혹시 코멘트를 덧붙여 주실 분 계실까요? 네, 질문을 더 추가로 받도록 할게요. 혹시 또 질문, 네, 이쪽 여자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를 공부하고 있는 학생이고요. 지금 할머니 분들의 목소리를 잘 전해들어서 너무너무 마음이 <laughs> 그렇고, 그 다음에 저희 감독님과 제작진분들이 할머니들의 목소리를 잘 이끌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그 감독님에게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이렇게 다큐멘터리를 만들 때 조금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제작을 해야 되나 그러한 점이 좀 궁금합니다.
첫 번째 질문하신 그 남자분께서의 질문의 그 요지가 도대체 제주도에서 어떻게 이런 4.3이 일어났느냐 그 질문이셨나요?
왜 같은 한국에 살았는데 이렇게 기억이 다를까라는 게 제 질문이었어요.
기억이 다를까라는 걸까요?
어떻게 이렇게 다른 경험으로 몇 년을 살았을까, 사람들이. 왜 제주도가 이렇게 불행했을까라는 게 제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주에서 일어난 4.3을 제주에선 일어났는데 다른 지역에서 전혀 모르고 이제 서로 그런 일이 있는지도 모르고 계속 이제 다른 지역은 살아왔을까 이거일까요?
그게 한 가지고요.
네.
심지어 6.25라는 게 무언지도 모르고 살았던 동네도 있습니다. 그 당시.
네네.
그러니까 너무 기억이 다른 거죠. 누구는 전쟁이 있는지도 모르지만 누구는 섬의 10%가 죽었거든요.
아, 네네네. 네.
어떻게 이렇게 다르며 하필 왜 제주도가 희생양이 됐을까가 너무 궁금해요.
그러니까 4.3이 일어나게 된 그 어떤 배경, 여기서부터 설명을 드리기는 너무 좀 이제 얘기가 길어질 것 같긴 한데, 4.3이 일어났을 때도 그렇고 4.3이 일어난 이후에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공식적으로 7년 7개월 동안 제주 지역에서 일어났었다라고, 그럼 그 7년 7개월 동안 일어났던 그 수많은 사건들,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섬 안에서 이제 발생을 했는데, 그 사건도 그렇지만 이후에는 이게 알려질 수 없게끔 이제 억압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주 지역에서 이 피해를 보셨던 많은 이제 희생자의 가족들, 자제분들은 이것을 알리고 자기 가족들의 피해에 대해서 그 억울함이라든지 진상이라든지 이런 걸 밝혀보려고 무지하게 노력을 했는데 그게 연좌제와 이제 레드 컴플렉스와 여러 가지로 이제 계속 수면 위에 꺼내지지 못하는 그런 시절이 있었고, 그렇게 50여 년 동안 이게 암흑 속에 이제 갇혀 있어야 됐던 그런 시기가 분명히 있었고, 저희가 4.3이 발발한 지 이제 50주년이 되는 1998년 정도가 돼서야 이제 특별법을 만들고 이걸 조금 더 이제 수면으로 끌어올려지는 여러 가지 작업을 통해서 그제서야 저희가 섬 밖에 이제 육지, 그러니까 제주도 밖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이 국민들을 대상으로 이런 것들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특별법이었던 걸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그 할머니도 그렇고 이게 정말 많은 피해를 보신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진상을 밝히려는 여러 가지 노력들이 있었고 이런 것들에 대한 시도도 있었는데 이게 다 쉽지 않았던 그런 뭐 정치적인 사회적인 상황이 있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4.3의 이런 여성들의 목소리가 더더군다나 더 묻힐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 됐던 거죠. 그러니까 4.3이 그러니까 어떤 이유가 있어서 죽은 게 아니고 4.3이 희생되신 분들은 그러니까 죽었기 때문에 빨갱이로 이제 매도되는 그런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죽음을 이제 꺼내기가 너무 어려웠고, 그 가운데 여성들의 피해는 더더군다나 그러니까 마을 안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이게 입 밖으로 꺼내면 안 되는 그런 얘기가 됐었던 그런 시절이 충분히 있었고, 그걸 견디고 지금에 와서 이렇게 목소리를 내주시는 이런 분들이 계셔서 이런 기억들이 이제 온전하게 이제 복원이 되고 역사가 복원이 되고 이제 공적 기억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이런 과정을 이제 여러분들이 같이 해주실 수 있는 이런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답변을 드리면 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질문이기보다는 어떤 소감을 말씀해 주신 줄 알았는데 잘 답변해 주셨고요. 이어서 아까 그 질문에 답변해 주십시오.
저도 역사 다큐멘터리를 그렇게 많이 만들어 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역사 다큐멘터리라는 장르로 생각을 해보면 제가 제작하면서 느낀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생존자의 증언을 많이 확보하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살아계신, 그걸 경험하신 분들의 증언을 있어야 또 그런 증언들이야말로 뭐 아시다시피 요즘 아직도 4.3에 대해서는 왜곡과 폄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전복시킬 수 있는 거는 이런 생존자들의 증언이 가장 중요한 힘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큐 만들 때 역시 그 생존자들의 증언이 가장 중요하고, 이번과 같은 경우는 이 할머니들의 구술에 의존해서 제가 다큐를 하게 되는데 사실 희미한 기억들이시거든요. 그러니까 김용렬 할머니께서도 몇 월 며칠이라는 정확한 날짜를 기억을 못하시고 우리 아버지가 외도지서, 지서에서, 그것도 지서에서 나무 해오라고 했어. 나오라고 그랬어. 근데 갔는데 안 오셨어. 이 한마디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4.3 진상보고서가 있어요. 진상보고서 같은 걸 펴놓고 애월읍, 하귀리, 뭐 범계동 그 일대에서 장작 패러 나와라 했었던 남자들이 하루 한날 사라진 게 있었거든요. 그럼 그거를 4.3 연구자들은 그거를 외도지서 장작 사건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아, 할머니가 말씀하신 그 날이 바로 이 사건이었구나. 이런 식으로 할머니들의 구술과 그걸 연구한 사람들의 기록을 대비시켜 가면서 팩트체크를 하면서 이제 진행을 했던 게 이번과 같은 다큐에서는 좀 독특한 경험이었고, 그리고 그 역사 예, 지금 할머니 말씀을 드려서 그게 가장 좀 독특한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아쉽게도 시간이 이제 많이 길지가 않아서 마지막으로 이제 먼 걸음 해주신 김용렬 할머니께 뭐 한 말씀 관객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신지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이거 쓰시고. 이거.
우리 아버지는 목포 형무소에 있다가 대전 형무소에서 6.25 난 때 와서 그냥 문 열어 쏘아보니까 다 죽었으다 얘. 그런데 그 이유는 젊은 사람 할머니들 말하는 길을 더 사람들이 그 젊은 사람 있으면 더 난리가 난 투표로 막 싸움할 거난 그렇게 다 잡아갔다 말했디다. 그 또 뭐 사건이 더 크게 안 나게 위해서 한 모양이다. 나는 확실히 모릅니다. 어른들도 안 말해주고 그때 본 거 그냥 아버지 벤투 싸고 나 남월에 간다 간 것이 안 오고 저기 우리는 식구가 사남매라서다. 사남매인데 우리 어머니가 하나 얻고 하나 요옥에 올려놓고 둘은 이렇게 잡고 그 현장에 다 나오라고 다 저기 풍랑알로 다 나오래. 빨리 안 나온 사람은 죽여버리게. 걔는 앞이 가정하면 우리 어머니가 발을 이렇게 묶놨었다. 나가 막 무서워가지고 요리 산적이 앞들에 가고 옆들에 가고 막 가다 보면 벌써 막 늦전에 당신 남편 어디 갔어? 난 나무 허리 갔을 때는 난 그때 당시 육지 신경 군인들이 육지에서 들어왔을 때다. 육지 파란 옷들 입어내. 경하고 경찰도 있고 확실히 잘 모르는데 다 모이네 모이나네. 늦정 왔댄 그냥 사람 늦정 온 사람은 일로 묶어놔 아기 8개월쯤 된 아기 통나무에 나 저기 배로 묶어 탁 쫙 동기가 안 돼. 잘 안 보이면 총대가리로 팍 때려불고 경했으다가 경인데 그 말을 누구한테 듣고 고를 수도 듣지도 못해 마시면 어느 사람이 빨갱이 편인지 어느 사람이 좋은 편인지도 모르고 함부로 말하다가는 쥐도 새도 모르게 어디 돌아당 죽여봅니다. 신경덜토
네. 할머니.
그겁니다.
네네. 아, 할머니가 지금 말씀해 주신 거에서 이게 증명하듯이 정말 이 기억이 어쨌든 끝나지 않은 전쟁을 얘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이 영화가 이 과거의 기억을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이제 우리 공동의 기억으로 끌어오는 그런 다큐멘터리의 역할, 그리고 또 여기 제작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는 분들의 어떤 용기와 노력 같은 것들이 의미가 있지 않나, 그런 걸 생각해 보게 하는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주변에 많이 소개를 해주시고 많은 사람이 볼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게스트분들께 박수 보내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사건 때문에 공장에 망사고 그 소리 하나도 없었다게. 옛날 병원 못